안녕하세요. eosDAC에서 작업자로 일하고 있는 김소영입니다. 제가 주로 번역 일을 맡아서 글로 많이 찾아뵀는데 이번에 제 영상으로 처음 인사드리게 되었어요. 이런 tutorial 같은 경우에는 화면을 직접 보여드리는 게 글보다 좀 이해가 빠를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자주 찾아뵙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디스코드 eosDAC 서버 사용법인데요. eosDAC Telegram 자주 확인하시는 분들은 아마 들으셨을 건데 최근 eosDAC이 Telegram에서 Discord로 이전 준비 중이에요. 왜 불편하게 나는 디스코드 쓸 줄도 모르는데 굳이 이전을 하고 그러냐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 이유는 디스코드의 구조가 저희가 앞으로 탈중앙화된 자율 커뮤니티 DAC, DAC이라고도 하죠. 로서 운영하는데 더 적합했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3분기에 공개될 toolkit 같은 경우에도 디스코드랑 연결을 해가지고 toolkit을 통해 정회원 등록을 마친 분들은 디스코드에도 정회원 권한이 자동적으로 주어지게 설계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 관련된 디자인 tech 문서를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toolkit으로 eosDAC 헌법에 동의를 하고 eosDAC을 한 개 이상 들고 있는 holder인 것이 판명이 나면 회원 가입 절차가 완료가 돼요. 그 뒤에 eosDAC 디스코드로 가셔가지고 bot한테 회원 등록을 해달라고 명령어를 내리면 봇이 이제 개인 메시지가 와요. 개인 메시지로 계정 이름을 묻는데 여기에 계정 이름을 입력하시면 그러면 이제 봇이 그 계정을 파악을 한 다음에 이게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계정이면 등록한 계정을 통해서 0.001 eosDAC을 보낼 것을 요청을 해옵니다. 그러면 이제 그 eosDAC bot으로 토큰을 전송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토큰 전송된 게 확인되면 디스코드 내에서 정회원 권한이 주어지면서 정회원으로서 볼 수 있는 모든 걸 이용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보내주신 0.01 eosDAC은 환불이 됩니다. 여기에 대해 자세한 사항은 다음에 toolkit이 공개되면 다시 영상으로 설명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디스코드에는 어떻게 접속을 하냐면요. 링크가 있으신 분은 링크를 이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eosdac.io/ko 치면 eosDAC 웹사이트가 나오고 여기서 참여하기, 그 다음에 디스코드 서버 가입 누르시면은 그 서버로 가고 여기서 이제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디스코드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럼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홈 화면이고요. 여기서 eosDAC 서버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쫙 나와요. 너무 이제 채널이 많은데 이거를 좀 접어두도록 할게요. 이렇게 information 카테고리 접어두고 커뮤니티 카테고리 접어두고 다 접어준 다음에 처음부터 시작을 할게요. 맨 위에는 Information 카테고리예요. Begin here. 여기서 시작을 하래요. 클릭해 보면은 모티가 이런저런 소개글과 소개 영상을 링크해 놨어요. 첫 번째 뭐 블로거는 누구인가, eosDAC 소개, EOS 백서, 그리고 eosDAC에서 공들여서 제작한 What is a DAC, 탈중화된 자율 커뮤니티란 무엇인가. 이게 30분짜리 영상인데 한글 자막도 추가해놨으니까 영상 재생하셔서 자막 켜시고 꼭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 뭐 eosDAC에 대한 짤막한 홍보 영상도 있는데 이것도 영상 자체에 한국어 자막을 입힌 영상이 따로 있으니까 한 번씩 보시길 바랍니다. 뭐 그리고 밑에는 비트코인이나 DPoS에 관한 글이니까 이것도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고, 뭐 구글 캘린더 링크, 다른 소셜 미디어 링크들이 쫙 나와 있는 소개 페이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Announcement, 최신 소식을 볼 수 있는 공간인데요. 최신 뉴스는 크립타지오 상장 소식이네요. 다음은 Q&A 섹션이에요. 이거는 다 여기 있는 내용들은 한국어 홈페이지의 Q&A 섹션에 다 번역이 되어 있으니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 둘러봐 주세요. 한국어 홈페이지. 다음은 이제 커뮤니티 카테고리로 넘어갈게요. 여기 커뮤니티 카테고리 expand 누르면 여기서 eosDAC main을 소개해 드릴게요. eosDAC main은 딱히 뭐 특정한 목적 없이 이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 chat이라고 보면 돼요. Telegram에서 English 채널 정도? Main chat이니까 이제 영어로 진행이 되는데 저희가 번역봇을 넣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점 두 개 찍고 T 한 다음에 번역하라는 언어를 영어겠죠? 한국어에서 영어를 적고 뭐 쓰고 싶은 말을 이렇게 적으면 자동 번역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다음은 Korean 한국어 채널인데요. 한국 분들끼리 소통할 때 여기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번역봇이 들어있으니까 혹시나 뭐 영어를 쓰는 다른 eosDAC 관련 사람들이 여기 와서 대화를 했을 때 이 번역봇을 이용해서 대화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커뮤니티를 이제 접어놓고 멤버 채널, 멤버 카테고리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드리면, 멤버 카테고리 이용하시려면 정회원 권한이 필요해요. 하지만 정회원 권한은 말씀드렸다시피 toolkit이 나온 뒤에 회원 등록 절차를 마친 분들에게만 주어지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그게 나온 다음에 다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다만 여기에 보시면 모티가 한국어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모든 개발 업데이트 사항을 자동으로 실시간으로 번역하게 해놨어요. 그래서 그 개발자들이 하는 대화들을 실시간으로 번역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만 한번 확인, 여기는 이제 권한이 없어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여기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미팅룸인데요. 저희가 eosDAC 참여하는 모두가 모여서 하는 전화 미팅을 2주일에 한 번 정도 진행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여기 미팅룸 1 여기서 진행이 됩니다. 누구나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한국 분들도 오셔서 영어로 이제 진행이 되긴 하지만 eosDAC 작업자들이 어떤 회의를 하고 있는지 들을 수 있고, 회의 끝에 가면은 질문 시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국어로 물어보시면 통역하는 사람이 중간에서 이제 통역을 해서 답을 들려주기도 하고요. 미팅 시간은 공개 캘린더를 본인 eosDAC 공개 캘린더를 본인 계정의 구글 캘린더에 추가하시면 미팅 시간이랑 미팅 날짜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다음 미팅을 한번 참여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미팅하고 나서 나오려면 밑에 보시면은 전화 끊는 버튼 있죠? Disconnect 누르시면 이제 미팅룸에서 나오게 된 거예요. 자, 이렇게 디스코드 서버 중요한 알아야 되는 내용들에서 알아봤는데요. 모쪼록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앞으로 디스코드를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